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멤버십을 구매했는데 제가 예린 언니가 최애잖아요. 그래서 예린 언니 생일 굿즈 사려고 그 멤버십 3기를 제가 8월달에 구매를 했는데 이게 안 오더라고요. 원래 이 두세 달이면 온다고 했는데 지금 거의 5달이 넘어가지고 도착을 했더라고요. 정말 정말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안 오길래 문의를 한 4번을 넣었어요. 근데 계속 발송을 해주겠다고만 하고 발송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딱 어제 발송이 됐는데 저는 오늘 안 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딱 오늘 왔길래 한번 언박싱 영상을 찍어볼게요. 일단 이렇게 예린 언니 생일 굿즈 사려고 멤버십 4기를 포기했는데 3기도 제가 응찰받은 그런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너무 기대됩니다. 엄청 늦어가지고 진짜 배송이 딱 학원 갔다 오니까 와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거를 뜯어볼게요. 우와, 여기는 멤버십 카드에 제 이름이 써있어가지고 가리고 이렇게 꼭 일단 멤버십을 열어볼게요. 이게 회원카드에 제 이름이 써있어서 회원카드를 좀 가리고 네, 이렇게 여기는 제 본명이 써있고요. 이런 이렇게 1, 2부터 8, 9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멤버십 카드가 이렇게 있고, 이게 그 멤버십인데 진짜 예쁘죠? 이게 그 여행 그런 컨셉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고 이것도 있어요. 이거 붙이는 건데, 헐, 이거 내가 붙이는 건가? 아무튼 비닐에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이거를 이게 멤버십이 끝나고 이제 얼마 안 있다가 내년에 4기가 나올, 5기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이제 좀 존버를 사다가 5기를 구매하려고 해요. 원래 사실 제가 3기 말고 4기를 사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3기에는 제가 별로 갖고 싶은 게 없기도 하고 새로운 거 사면 좋으니까 새로운 거 사려고 했는데 예린 언니 생일 굿즈 때문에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이거 이렇게 해서 붙이는 건가 봐요. 이렇게. 이거는 찍찍이라. 어머머머. 진짜 예뻐요. 일단 이게 박스가 하자가 생겨서 <clears throat> 오셨다는 분이 있는데 하자는 당연히 없네요. 다 깨끗하고 이걸 붙여보겠습니다. 뭔지. 이렇게 넣는 게 좋으니까. 어머, 아, 여기 안, <laughs> 저 뭐 한 거지? 뭐죠? 이렇게 붙일게요. 그냥 어차피 이거는 근데 제가 따로 신경 안 쓸 것 같아서 대충 이렇게 붙이고 열어볼게요. 우와, 대박 대박. 진짜 예뻐요. 그냥 이렇게 생겼고, <laughs> 일단 제가 여기부터 볼게요. 이것도 여기 이렇게 하자가 생겨서 오셨다는 분들이 계셨는데 전 다행히 하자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진짜 예쁘죠? 저도 이제 공식 멤버십입니다. 사실 전부터 멤버십이긴 했는데 배송이 늦어서. 헐, 진짜 예뻐요. 뒤는 그냥 아까처럼. 헐, 진짜 예뻐. 작년에 찍은 거잖아요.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예뻐 진짜. 이제 이거는 제가 저 쓰라는 건데 이건 당연히 못 쓰죠. 이렇게 아무튼 왔고 진짜 진짜 너무 예뻐요. 이 멤버십 키트가 원래 이게 33,000원인가 그랬는데 갑자기 4만원 올라갔잖아요. 멤버십 그 키트랑 가격이랑 키트를 또 따로 사야 돼가지고 정말 황당했는데 이번 3기니까 아직. 그다음에 이거는 여권 보관하는 건데 여권을 이제 여기다가 넣어주려고요. 진짜 너무 예뻐요. 그냥 이렇게 안에는 약간 되게 부드러운 가죽 같은 거고 이렇게 껴서 사용을 하라는 것 같아요. 진짜 얘는 제가 솔직히 말하면 굿즈를 사서 쓰는 게 거의 없거든요. 컵이랑 네, 컵밖에 없네요. 컵밖에 못, 아, 가방! 메모리 가방 한번 써봤는데 얘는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포카인데 이렇게 이 스티커인지 포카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예뻐요. 이렇게 다 구겨져서 왔지. 아, 이 스티커 같아요. 여기 이렇게 하나가 좀 있네요. 아무튼 이렇게 진짜 예뻐요. 물론 얘도 쓰지는 못하고 소장이긴 한데 진짜 예쁘죠. 진짜 예뻐요. 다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사기 예린 언니 거를 전부 분철을 받았거든요. 포토북 이런 거 빼고는 다 분철 받아가지고 사기를 사도 어차피 조금 그럴 것 같아요. 사실 분철 안 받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사시는 분이 있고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홀라당 사버렸어요. 이거는 제가 제일 기대했던 배지인데 이게 실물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매했는데 대박! 진짜 예쁘죠? 버디 이렇게 너무 예뻐. 그 다음에 이거는 가른 그 문에 이렇게 걸어놓는 거 있잖아요. 그건데 이거는 제가 잘 걸어둬요. 약간 쥐 같기도 하고 제 방에 잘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포스터랑 얘는 포토북 같은데 일단 포스터부터 볼게요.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바인더 앞에 넣어두고 싶은, 제가 사실 바인더 이게 이렇게 늦게 올지 모르고 바인더 앞에다가 얘를 꽂아 놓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늦게 와가지고 진짜 헐, 짱 예뻐. 헐 헐 헐. 여러분 진짜 미쳤어요. 제가 요 예린 언니 옷을 진짜 좋아해요. 예린 언니 옷이랑 은하 언니 옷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헐 미쳤다 진짜. 이거 진짜 예뻐요. 이거 완전 여기 액자에 꽂아놓고 싶을 정도. 너무 귀여워. 다 너무 예쁘고 귀엽게 나와가지고 두 장이 있고 개별이 없어서 좀 아쉽네요. 저는 개별 미니 포스터를 좋아하는 편이라 그 단체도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거 포토북, 이제 포토북 볼게요. 이거는 멤버십을 이제 3기는 못 사잖아요. 그래가지고 자세하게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오, 대박 대박 이뻐. 일단 그냥 앨범 그 종이 같은 느낌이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멤버들이 글을 써줬네요. 아, 진짜 예쁘다. 아, 이렇게 비하인드도 있네. 이거 진짜 예쁘다. 아, TMI 같은 것도 적혀있네요. 헐, 진짜 예뻐 이거. 엄지 언니가 너무 빨리 지나갔어. 진짜 예뻐요. 이거 진짜 미쳤어요. 이 사진. 이렇게 멤버십 여자친구 포토북, 멤버십 포토북이고 제 멤버십을 딱 이제 예린 언니 엄지 언니 생일날, 아니 생일 다음 날에 산 거라. 저 완전 얘네들 소장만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멤버십 후기였습니다. 이만 안녕.